안녕하세요, P S입니다. 대규모 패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해서 한 번에 다 짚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그래서 정글 쪽 변경사항은 미리 두 개의 영상으로 개발자의 코멘트와 함께 짚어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오늘 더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예정이니 간단하게 변경안만 보고 싶다면 오늘 영상에서 요약본만 보시고, 라이엇 개발진이 어떤 의도로 패치를 하려 하였는지 알고 싶다면 지난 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크산테 변경점과 snowballing 관련 패치도 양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오늘 자세히는 짚지 않고요. 따로 영상을 제작하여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사실상 프리시즌급 패치인 십삼 점 이공 패치, 어떤 챔피언 변경점 그리고 시스템 패치가 있을지 훑어보겠습니다. 갈리오는 이번 십삼 점 일구 패치 버프에 이어 한 번 더 추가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궁극기 버프는 갈리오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해 줄 만한 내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W cool time과 보호막 재생성 주기를 버프를 해주어 조금 더 자주 교전에서 힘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려는 모습입니다. 스킬 레벨을 올린 뒤에서야 체감이 될 버프인지라 초중반까지는 큰 영향을 줄 수 없겠으나 갈리오가 본격적으로 힘을 내기 시작하는 교전, 한타 단계에서의 고점을 높여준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어도 사실 커다란 상승세를 만들어내기는 어렵겠지만 갈리오에게 관심을 적극적으로 두고 있다는 것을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징크스는 지난 기본 스탯 너프를 이 연타로 맞고 나서 쭉 힘을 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다시 이 스탯들을 돌려주자니 안정적인 고점을 가진 캐리 원딜로 쓸 게 뻔하죠. 그래서 스탯은 그대로 두고 다른 영역에서 버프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신난다가 발동될 때마다 추가 공속이 스택 형태로 중첩되도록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기본적인 전투 체급을 올려주진 않되 적을 한번 처치했을 때 몰아치는 그 고점을 올려주겠다라는 이야기이죠. 이를 위해 조금 더 잘 버티다가 상대를 처치를 하여 신난다를 터트릴 수 있도록 체력도 버프를 해주고 궁극기 데미지와 쿨 타임도 개선을 해주는 게 아닐까 싶네요. 패시브뿐만 아니라 궁극기 버프의 폭도 꽤 큰 편이고 체력 버프도 쏠쏠한 만큼 다음 패치를 기다려봐도 좋겠습니다. 상위권 프로 단계에서 아군을 supporting해주며 캐리력을 집중시키는 역할이 너무나도 강력해 계속해서 너프를 받았었던 밀리오입니다. 너프가 당시 너무 심하게 들어가 보상 개념으로 Q스킬을 강화해주었고 아군 supporting의 영향력을 올리지 않는 선에서 조절을 해보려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죠. 그래서 롤드컵 패치도 지나갔겠다 다시금 supporting 능력을 올려주면서 bottom 라인에 복귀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핵심적인 변경사항은 밀리오의 패시브 메커니즘의 변경입니다. 이제 밀리오의 패시브가 아군을 통해 발동이 되어도 밀리오의 고유 아이템, 룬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이와 비슷한 예시로 루시안 나미 조합에서의 나미의 E 스킬로 제국의 명령이 발동되는 메커니즘이 있고 화학공학 부패기의 치유 감소 효과도 역시나 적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E 스킬 쿨 타임, 보호막까지 꽤 유의미하게 버프를 해주어 아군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확실하게 올려주었죠. 이 정도 버프라면 다음 패치에는 밀리오가 다시 아군을 제대로 받쳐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패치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챔피언 모르가나입니다. 주력 스킬인 W 에이피 계수를 올려준 것만 해도 의미가 있는데 궁극기 buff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stun 시간에 데미지를 늘려준 데다 궁극기를 켰을 때 이제 이동 방향에 관계없이 전보다 더 높은 추가 이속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적을 향해 이동할 때만 이속이 빨라졌으니 이 차이는 상당한 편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buff를 해주어도 막상 모르가나를 쓸만한 라인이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mid에서는 모르가나가 안 보인 지 너무 오래되었고 서폿에서 쓰기엔 이 스킬 cool time이 너무 길어 이번 buff를 백 퍼센트 활용 못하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라이엇은 W 몬스터 대상 추가 피해량 buff까지 넣어주면서 정글 모르가나의 가능성을 다시 열어주었습니다. 지난 십일 시즌 당시 모르가나의 W 몬스터 추가 피해량을 이백 퍼센트까지 올려주었다가 정글 모르가나가 압도적인 오피가 된 사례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추가 피해량을 크게는 올려주지 않은 모습인데 다른 buff들이 워낙 유의미하기 때문에 정글 모르가나의 가능성이 확 커졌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buff로 다음 패치 모르가나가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꽤 단순하고 직관적인 buff입니다. Q스킬 충돌 범위를 약간 늘려주었죠. 기존 백오십에서 백팔십으로 늘어났으니 딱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스의 Q스킬은 적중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주변에 minion이나 다른 적이 있을 때 해당 적을 맞추면서 범위 피해를 입히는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Q 판정 범위 자체가 늘어난 건 정말 의미가 크고 적중 난이도를 확 낮춰줄 만한 buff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정말 까마득한 옛날인 사 점 일일 패치 이전 직스의 Q스킬 범위가 백팔십이었거든요. 이걸 무려 구 년이나 지난 지금에서야 rollback을 해줄 만큼 의미가 큰 buff입니다. 최근 직스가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된 기간이 꽤 오래되었는데 이번 buff를 통해 한번 제대로 복귀식을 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크샨은 최근 build 연구도 정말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고 어떤 build를 사용해도 좋은 성적을 내는 챔피언이었습니다. 게임 초반 라인전부터 매우 강력하고 현재 솔랭에서 중요한 십오 분대에 높은 고점을 만들면서 힘이 크게 빠지지도 않는 대표 솔랭 꿀챔 중 하나이죠. 그래서 초반 Q스킬 적중 시 이속을 조금 낮춰 상대가 대응할 여지를 만들고 아크샨이 초반부터 kiting을 하면서 상대를 괴롭히는 구도가 자주 나오지 못하도록 만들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속 감소폭이 꽤 크긴 해도 Q선마 build를 사용하는 만큼 조금만 레벨이 올라가면 큰 영향을 주지는 않겠습니다. 대신 기본적으로 사거리가 짧은 편이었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에서 거리 조절을 하며 딜교를 하던 챔피언들을 상대로는 전보다 불편한 구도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벨베스는 조정에 가까운 nerf에 해당합니다. 먼저 단순한 nerf부터 체크를 해보면 passive 스킬 사용 후 추가 공속 nerf, E 스킬 사용 중 받는 피해량 감소 nerf, 그리고 기본 데미지 nerf가 있죠. 그 대신 이제 E 스킬 데미지에 치명타가 발동될 수 있으며 공격력 계수와 on-hit 계수를 늘려주었습니다. 종합해보면 일단 초반 데미지와 교전 영향력은 낮추겠다. 그 대신 공격 아이템을 갖출수록 더 높은 고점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의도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최근 벨베스의 build가 발분 불클처럼 bruiser 아이템을 채용하면서 딜탱 위주의 build를 구성하고 있었는데 이게 low risk, high return의 플레이가 가능해지면서 견제를 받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크라켄 이후 추가 딜템을 올리는 것 자체가 벨베스에게 워낙 리스크가 커서 이번 패치 변경으로 빌드까지 바꾸게 될지는 의문입니다. 아마도 단순한 너프로 작용하게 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 현재 굉장히 높은 초중반 고점을 어느 정도 잃어버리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최근 카이사는 bottom 라인에서 모습을 안 볼래야 안 볼 수 없을 정도로 핫한 챔피언이었습니다. 스태틱에 관련해 그렇게 너프를 했어도 결국 그림자검 기반 빌드를 찾게 되면서 체급을 올렸을 정도로 꾸준하게 bottom 라인에서 사랑을 받고 있죠. 평균 실력대인 에메랄드 이상 구간은 물론이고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도 승률 오십 점 이 퍼센트, 픽률 사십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이니 어느 구간에서나 큰 단점 없이 무난하게 활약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본 방어력을 조금 더 낮추어 진화 타이밍 이전에 라인전 단점을 더 부각시키고 너무 안정적으로 고점에 도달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패치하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래도 이 정도 너프로 카이사를 기피하게 되지는 않을 것 같지만 한 가지 더 따져봐야 할 변경점이 있습니다. 바로 드락사르의 너프입니다. 스킬 가속 오에 최대 추가 스킬 피해량까지 너프를 하며 스킬 데미지에 기반한 챔피언들의 드락사르 성능을 낮추는 방향이죠. 최근 카이사는 그림자검 드락사르 빌드를 칠십 퍼센트 이상 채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드락의 너프 영향을 피해갈 수 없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톱날 빌드로 이어지는 큐진화 빌드의 고점을 포기하고 다른 빌드를 사용할지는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문제지만요. 우선은 다음 패치 카이사에게 그리 좋지 않은 방향의 패치들이 여럿 예정되어 있다는 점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주목도가 높지는 않았지만 퀸은 꽤 오랜 기간 동안 꿀향기를 풍기던 top 챔피언입니다. 최근 등장하는 top bruiser들을 상대로도 매치업 상성이 좋은 편이었고 스태틱, 폭갈 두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메리트가 있는 편이었죠. 라인전을 초반에 리드하기만 하면 그 후로 계속해서 기동성 강점으로 게임을 굴릴 수 있는 픽이기 때문에 기본 체력과 이속을 낮추어 초반 단점을 조금 더 만들어주려는 모습입니다. 그 대신 성장 공격력은 버프를 해주었으니 조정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기본 스탯 너프의 폭이 작지는 않지만 조정 버프도 있고 뒤에 설명드릴 요무의 버프도 퀸에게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드는 숙련자들이 플레이했을 때 이 스킬로 계속 그림자 쿨 타임을 줄이면서 이리저리 어그로 핑퐁을 하고 상대에게 대응할 여지를 쉽게 주지 않던 챔피언이었습니다. 물론 조냐, 초시계 등의 카운터가 존재는 하나 내가 제드를 잡아내는 건 다른 문제였죠. 그래서 W 후반부 쿨 타임을 늘려 중후반 이후 제드가 지나치게 그림자 쿨을 많이 돌리면서 일방적으로 딜을 하고 빠져나가는 플레이에 제약을 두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마지막으로 마스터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많은 영향을 주지 않겠지만 전보다 어그로 핑퐁을 할 때 조금 더 불편함을 느낄 수는 있겠습니다. 에이피 하위 아이템 중 value가 조금 아쉬웠었던 역병의 보석 골드가 감소합니다. 사실 공허의 지팡이를 구매할 때만 사용을 하는 데다 마법 관통력과 주문력 스탯 모두 애매해서 빌드업 과정에서 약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죠. 이제 톱날 단검, 양피지와 같은 가격대인 천백 골드로 줄어들면서 공허를 올릴 때 조금 더 매끄럽게 코어템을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요우무의 최대 중첩 시 물리관통력이 buff를 받습니다. 십삼 점 일공 패치 직후 압도적인 value를 자랑하던 요우무는 직후 패치인 십삼 점 일이 패치로 스킬 가속, 물리관통력, 중첩 획득 거리까지 모두 nerf를 받았었죠. 이중 물리관통력만 다시 예전 수준과 비슷하게 rollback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초중반 물리관통력이 꽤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라면 다시 암살자 챔피언들이 요우무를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도미닉의 최대 피해량 증가 옵션이 소폭 nerf를 받습니다. 밸런스에 크게 문제가 있는 아이템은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원딜 챔피언들의 중후반 데미지 고점을 간접적으로 깎아내려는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크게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전보다 bruiser 탱커 챔피언들을 잡아내기가 조금은 어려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nti snowball 관련 조정사항입니다. 드래곤, 전령과 같은 주요 object 보상, 처치 후 사망시간, 포탑 골드, 룬 등 상당히 많은 양의 패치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개발자의 코멘트와 함께 다시 자세히 정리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주요 변경점에 대해서만 짧게 포인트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은 전반적으로 개별 보상은 감소하고 그 대신 드래곤의 영혼 쪽 보상을 늘려주는 형태입니다. 드래곤 개별 보상 자체가 한 차례 nerf를 받은 이후로도 여전히 초중반부터 개별 stack 효과가 교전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었고 초반 격차가 그대로 굳어지는데 일조하고 있었기 때문에 용 stack을 미리 쌓지 않은 팀에게도 기회를 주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대신 용 stack에 쌓는 것 자체는 의미를 둘 수 있게 영혼을 먹었다면 리턴은 제대로 보상해주고 있습니다. 협곡의 전령도 처치 골드와 이를 통해 얻는 포탑 방패 골드까지 더해 한 챔피언이 골드를 크게 몰아먹는 것이 지금까지 지나쳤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령의 가치를 크게 훼손하지는 않되 골드 수급의 의미를 덜어내는 선에서 nerf가 진행될 예정이고 중후반 게임의 핵심 요소인 바론은 처치 보상을 조정하지는 않되 체력을 늘려 처치 난이도 자체를 올리는 모습이네요. 추가로 포탑 방패 획득 골드까지 줄여 정말 확실하게 snowball을 굴릴만한 요소들을 줄여나가려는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에서 구 레벨 챔피언의 사망 후 부활 대기 시간까지 감소시켜 초중반에 death를 하더라도 복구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자 다음 패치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메인 룬들의 전반적인 데미지 nerf도 이번 패치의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기본적으로 value가 높았었던 치속, 정복자, 그리고 선제공격 룬들은 단순한 nerf에 해당하며 기발, 어수, 감전, 유성, 콩콩이 등은 기본 피해량이 늘어난 대신 개수를 nerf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룬을 활용을 하여 데미지를 넣고 kill을 만들어내는 플레이에 상대적인 제약이 걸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발진들은 룬과 관련하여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요. 아마 본격적으로 룬 쪽 수술이 들어가는 것은 내년이 될 것 같고 지금은 맛보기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글 관련 패치 예정안은 지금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코멘트가 필요하시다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지난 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You don't gotta lie to me to get through. Push and pull me off into the deep endless pretend that nothing ever happened on that night.
오늘은 십삼 점 이공 패치 내용을 미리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